아, 내가 공원에 지금 열두 시 남았는데 밥 잘 먹고 이제 돌아다니고 <laughs> 집에 가는 길입니다. 아, 내가 지금 갑자기 생각나는 일은 어, 축사 사역자가 어, 굉장히 불쾌한 축사 사역자가 있어요. 내가 아는 사역자 중에 할, 할배인데 할배 아무것도 되는 게 없고 성질도 지랄 맞고 <laughs> 예. 아, 어떻게 생각하면 불쌍하고 뻔뻔해. 굉장히 뻔뻔하고 그래가지고요. 이제 어느 정도 뻔뻔하냐면은 어, 우리 이제 어, 어느 어, 시, 성도님하고 나하고 이제 한 명씩 목사 한 명씩 밥을 사주기로 했는데 막 주렁주렁 달려오는 거야, 목사들이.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아, 나는 이제 워낙에 이제 도취해야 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어, 자기들이 사 먹으려고 같이 합석한가 보다 나 그랬어요. 그리고 나는 한 명만 사주기로 했으니까 <laughs> 그러고 있는데 어, 계산할 때 보니까 아무도 계산을 안 해, 목사들이. 어, 심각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나도 쌩 까고 그냥 올 수 있어요. 근데 그 같이 저기 밥 사주기로 한 그 성도가 나를 부르는 거야. 여성도가. 심각하게 부르는 거야. 그래가지고 왜? 그랬더니 어, 내가 저 목사 한 명만 사주, 사주기로 했잖아. 그렇지. 나도 한 명만 사주기로 했잖아. 지금 끝난 거 아니야, 계산. 어, 굉장히 빨라요. 계산도 빠르고 손도 빠르다고. <laughs> 나는 다 맞췄는데 지 혼자 이제 고민하고 있는 거야. 근데 난 돈이 없는데 어떡하냐 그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, 뻥치는 거야. 안 믿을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고. 아니, 저, 저, 저 하, 할배 목사들한테 내라고 저희, 저희들이 돈이 있으면 저렇게 하고 살겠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거 어쩔 수 없다. 너랑 나랑 나눠내자. 그래가지고 이제 아, 그 원치 않는 밥을 산 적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여러 가지 미스테리가 풀리는데 어, 축사 사역을 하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되는 게, 어, 그 귀신의 성품이 자꾸 그런 것만 보다 보니 의사도 환자들만 보면은 얼마나 걱정스러워. <laughs> 어? 그러니까 자꾸 귀신 들린 사람 귀신들만 상종하다 보니 그 인격이 그 귀신의 인격이 돼버린다는 거예요. 어? 그래가지고 그거를 자기 정화 그 과정을 반드시 어? 음, 잘 해야 되는데 어떤 모습까지 보이냐면은 남들 다 예배하고 있는데 혼자 주방에 가서 수다 떨고 있어. 다른 할배 목사 둘이 그런, 그런 영 만나 수다 떠는 양, 영, 그 영 있는 목사 할배들끼리 모여가지고 수다 떨고 예배도 안 드리는 그런 걸 봤습니다, 내가. 그리고요, 어, 자기 자신에게 어, 그 정도로 손해가 되, 되는데 자기도 알 거 아니에요? 자기가 축사 사역하기 전보다 후가 지금 많이 뭔가 내가 내 주변이 좀 손해가 끼치고 있다. 그러면은 좀 그만하든가 좀 조치를 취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이게 축사 사역하는 거 보면은 어, 여성 사역자보다 남성 사역자가 더 많은 것 같고 남성 사역자가 더 어, 자기가 그런 걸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오늘 생각하다 보니 에, 남한테 막 명령하고 싶고 큰 소리 치고 싶고 어? 그런 게 있잖아, 남자들은. 어? 다 내 앞에 꿇어 막 <laughs> 그거 하고 맞, 맞아 떨어지는 게 아닌가, 어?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여성 사역자 누가 뭐 축사 사는 거 그렇게 좋아해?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뭐, 어? 저 순수하게 저 영혼을 위해서 하는 건데, 응? 그래가지고 이제 남성적인 기질 그게 어, 트러블이 많구나. 자뻑 그 있잖아, 자뻑하는, 응? 남성 호르몬이 주는, 어? 내가 흔히 불알도 쪽 이러는데 그거는 이제 오해하지 말고 그거는 호르몬 얘기를 하는 겁니다. 남성 호르몬. 어? 그 얘기를 하는 거지. 응? 그래가지고 아, 모든 사역에 있어서 아, 남성 사역자보다 여성 사역자가 유리하긴 유리한데 어, 이 정신을 못 차려, 남자들은. 자기 정체성이 어, 정체성에 대해서 진단하는 그런 게 많이 떨어집니다. 왜냐면은 파워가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게 어? 파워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. 어.
예. 그래서 이제 조문환 목사님의 어, 설교를 들어보면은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데 이 마지막 이 사역에 있어서도 어, 분명히 어, 남성보다 여성이 이제는 먼저 될 것이다. 더 능가하는 차원의 그런 것이 아니 요즘이 어떤 세상인데 속아. 안 그래요 여러분? 예, 영적인 것이지 육적인 것이 아니잖아. 어? 영적인 것에 남자 여자가 있습니까? 어? 그런 것이 없다고 예수님이 장담했잖아. 응? 이 아시아 쪽은 그 남존여비 사상이 있지만은 그것에 얽매여서 어, 작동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어, 이 마지막 천국의 맛을 못 볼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